칠 년 친구의 진짜 얼굴. 오랜만이네요. 다들. 지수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았다. 미숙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혜진은 샴페인 잔을 내려놓았다. 지수가 앉자 강현우도 옆에 앉으며 자연스럽게 어깨가 닿았다. 미숙이 어색하게 웃었다. 지수야, 여긴 왜? 이십 년 친구 딸 결혼식인데 당연히 와야죠. 지수가 핸드폰을 올려놓았다. 셋이 샴페인 들고 웃는 사진. 이거 방금 찍은 건데 육십억 삼 등분 성공이라고 하셨죠? 셋의 얼굴이 동시에 굳었다. 칠 년 계획이었죠? 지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강현우가 테이블 아래에서 지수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혜진이 태연하게 말했다. 증거 있어요? 미숙 씨 남편 살아있는 거, 유나 씨. 사기 전과 둘이 이천십칠 년부터 같은 조직이었던 거 다 있어요. 강현우가 명함을 올렸다. 강현우 변호사입니다. 고소장 준비 중입니다. 유나가 벌떡 일어났다. 닥쳐요. 난 내 이모 아니야. 지수가 일어서며 차갑게 말했다. 미숙이 손을 잡으려 했지만 지수가 뿌리쳤다. 이십 년 우정이 오해예요? 주변 하객들이 쳐다보기 시작했다. 법정에서 봅시다. 지수가 마지막으로 말하고 나왔다. 밖에 나오자 지수 다리에 힘이 풀렸다. 강현우가 재빨리 붙잡았다. 괜찮으세요? 떨려요. 다리가 안 움직여요. 강현우가 지수를 벤치에 앉혔다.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강현우는 지수 손을 두 손으로 감쌌다. 따뜻하고 든든했다. 무서웠어요? 네. 그런데도 하셨어요. 대단해요. 강현우는 지수를 봤다. 사십육 세 여자. 떨고 있지만 끝까지 해냈다. 정말 대단하다. 가슴이 뛰었다. 동정이 아니었다. 끌림이었다. 박지수 씨, 오늘 저녁 드셨어요? 아니요. 같이 드실래요? 제가 사고 싶어요. 지수가 강현우를 봤다. 따뜻한 눈빛. 민석과는 달랐다. 좋아요. 식당에서 강현우가 반찬을 덜어주고 물을 따라주고 고기를 잘라줬다. 지수는 생각했다. 이런 남자도 있구나. 가슴이 따뜻해졌다.